제가 저의 에너지로 가득가득 채워서 오늘 네, 관객들을 더 많이 많이 모아서 즐겁게 해보겠습니다.
재홍 씨의 공연 장르는 퍼포먼스인데요. 무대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행위들을 퍼포먼스라고 할 수 있답니다. 마술을 전공하면서 마임과 마술이 합쳐지면 좀 더 재밌는 공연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으로 시작한 퍼포먼스 공연입니다. 초보 목수라는 공연 제목처럼 초보 예술가인 재홍 씨. 조금은 서툴지만 무대에 대한 열정만큼은 뜨겁다는군요. 자신의 이야기로 관객과 공감하고 싶다는 그에게 청춘 마이크 무대는 많은 이야기를 찾아가는 과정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저의 마술과 마임으로 저희 아버지의 직업과 삶을 표현해보고 싶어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한테 뜻깊고요. 저는 아버지를 존경하기 때문에 이 공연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 공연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렵기만 했던 아버지였지만 어른이 되고 보니 아버지를 이해하게 됐고요. 이제는 공연으로 이야기를 할 만큼 존경하고 있답니다.
너무 재밌게 봐주셔가지고 저도 진짜 힘있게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다 전달 네, 했던 것 같습니다. 너무 즐겁게 공연했어요.
이런 공연 보면 어때?
회장 손정열입니다.
내 친구들한테 가서 자랑하고 싶어요.
여기 계신 우리 그
아이랑 같이 공연 보러 다니는 거 즐겨 하는데 제가 찾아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찾아오셔서 어, 공연을 보게 돼서 참 뜻깊은 시간이었어요.
네, 그리고 또 저희들 마지막에 가실 때 주변, 주변의 쓰레기는 다시 주워가는 그런 어, 시민.
네.
재홍 씨는 해외 공연 투어를 다니며 좀 더 나은 공연자가 되고자 노력 중입니다. 열정에 살고 예술에 웃는 대한민국 청년 예술가 모두가 청춘 마이크 앞에 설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끊임없는 찾음, 찾는 것 같아요. 계속 끊임없이 무엇을 위해서 달려가고 찾기 위해 달려가는 것 같아요. 이재홍의 청춘 마이크는 찾습니다. <laughs>